안녕하세요. 창사빠남입니다. 요즘에 창호를 선택을 하실 때 비교 견적들 많이 하시죠. 근데 이제 이게 참 잘 되면 좋은데 비교 견적을 하면서 자꾸 이것저것 여기저기 다 의뢰해서 뭐 견적서들은 자꾸 쌓여만 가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모르겠고 또 궁금한 점만 점점 늘어나고 또 얘가 이 내용을 쓴 게 저쪽에서 받은 거는 뭐 반영이 잘 된 건지 아니면 이게 뭐 동급은 맞는지 얘는 이게 뭐 더 좋다고는 하는데 뭐 이러면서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이라도 많으면 모르겠는데 공사기간은 점점 다가오고 이게 뭐 계속 정보들만 쌓인다 뿐이지 뭐 정확한 판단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시간에 쫓겨가지고 아 그래도 나는 할 만큼은 했다. 약간 이제 자기한테 면죄부를 주는 거죠. 내가 이거 비교 견적을 해가지고 잘 된 거는 아닌데 나는 어찌됐건 그냥 한 건 아니고 내가 고생하면서 비교는 했다. 뭐 이제 할 만큼은 했다라고 하시는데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온 선택이 좋은 선택인 경우가 좀 드물어요. 야, 그러면은 그 창문 사는 고객들이 뭐 비전문가지 뭐 그 창문을 아는 사람만 비교해갖고 사란 얘기냐? 그러면 비전문가는 뭐 비교를 하지 말란 얘기냐? 제가 좀 충격적인 대답을 드리자면 맞습니다. 예, 전문가한테 맡기셔야 돼요. 네. 이게 뭔 얘기냐면 저희가 이 골프도 치다 보면 뭐 연습장에서는 되게 프로처럼 잘 치는 것 같은데 사실은 뭐 필드 나가보면 정말 프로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그건 저희가 받아들이는데 이게 창문이 단순해 보이니까 아, 내가 공부하면은 정보들도 많이 얻을 거고 그 정보를 가지고 내가 또 어느 정도 수준에 올랐기 때문에 그 정도의 식견을 가지면 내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의뢰해가지고 금액 좀 받아보면 뭐 내가 기준점을 잡고 해보면 뭐 검토가 제대로 이루어지겠지라고 다들 이제 얘기들을 하시는데 사실 저희가 일생을 살면서 창문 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구매를 하는 거고 자꾸 저희가 접하거나 늘 구매하는 애라면 모르겠지만 한두 번 하는 걸 갖다가 이게 그 벼락 공부를 해가지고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보의 수준이라는 게 뭐 보통은 이제 홍보 그 브랜드들이 홍보하는 자기네들 장점 내세우는 거에서 습득한 제품별 특징 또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간다 그러면 뭐 세링 카페나 이런 온라인에서 직접 생생한 이제 후기라고 해가지고 올라온 것들, 아, 이건 맞겠지. 하지만 뭐 그마저도 좀 감정적이거나 편파적인 경우들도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정보의 질이라는 것들이 저희한테 노출되는 게 뭐 자동차나 저희가 대중적으로 관심 있는 이런 아이템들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그 정보량 자체도 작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정보, 저희가 좋은 선택을 하는데 필요할 정도의 결정적인 그런 안목을 갖춰줄 만한 정보들이 얻기가 쉽지가 않다. 그래서 저는 반드시 전문가한테 의뢰를 할 수 있으면, 뭐 전문가가 옆에서 없어서 못 도와주는 거지, 전문가한테 의뢰를 할 수 있으면 당연히 전문가한테 맡겨서 그 비교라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라는 게 제 지론이거든요. 근데 저희 주변에 창호 전문가들 흔치 않습니다. 네. 그냥 뭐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일반인보다 창호를 더 잘 알긴 하시죠. 훨씬 더. 근데 그마저도 또 진짜 창호 전문가를 얘기를 하자면 이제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갖고 있는 사람을 이제 저는 언급을 하는 거냐면, 그 사람이 어떤 제품이 어떤 사양이고 뭐 얘는 가격이 얼마 정도 된다라는 정도를 견적서로 줄 수 있을 뭐 그런 정도의 역량을 이미 벗어나서 이 업계에서 벌어지는 브랜드별 상황을 빠삭하게 알고 있는 전문가여야 된다는 거죠. 네. 그냥 표면적으로 저희 시장에 노출된 정보가 아니라 누가 의도해서 우리 브랜드는 이렇다라고 그렇게 자기가 얘기해서 저희가 그냥 그걸 듣는 게 아니라 사실 실체적인 거, 이 브랜드에는 실질적으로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들어가 있고, 또 이 브랜드는 뭐 몇 월이면 뭐 한 두어 달 기다리면 어떤 프로모션이 있을 거고 정도, 이런 정도의 이런 고급 정보를 가지고 고객한테 실질적으로 혜택을 줄 수 있는 정도의 전문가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좋은 창호의 선택 방법을 이렇게 <clears throat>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는 반드시 전문가한테 맡긴다. 예, 분명히 열심히 공부하는 나보다 고객 자신보다 훨씬 더 유능합니다. 네, 훨씬 더 좋은 판단을 이룰 수 있는 거고, 그런데 그 전문가가 그 브랜드들에 대해서 중립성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보통 창호 전문가들이 어떤 브랜드를 하나를 해요. 창문들을 정말 잘 아시지만 자기는 어떤 브랜드를 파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비교를 해주신다 그러면 결국에는 말을 아무리 애둘러서 뭐 하고 뭐 실제로 자기 브랜드가 좋아서도 그렇게 얘기도 하겠지만 결국 이 사람의 목적은 그 브랜드를 팔아야 되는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문가가 이걸 팔거나 저걸 팔거나 똑같은 그런 입장이라면, 즉 중립적인 입장에서 브랜드들을 평가해 줄 수 있다 그러면 그 전문가한테 당연히 맡겨야 된다. 이게 이제 가장 좋은, 이론적으로 가장 좋은 창호 선택의 방법이라는 거죠. 근데 이제 사실 이런 전문가들을 만날 수가 없는 현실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거기에 착안해서 이제 서비스를 만들어 본 게 바로 그거였습니다. 네. 그 각 브랜드에 대해서 중립적인 전문가를 만날 수 있는 서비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뭐 인테리어 상담이든 어디든 하다 보면 사실 이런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를 만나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뭔가 뭐 자기 정보를 한참 이렇게 입력을 해야만 뭐 어떤 행정적인 그런 비전문가들이 막 몇 번 접촉이 돼야만 돌려 돌려서 결국에는 찐 전문가가 이제 나오거나 아니면 애초에 만날 수도 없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불편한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점에 착안을 해가지고 그냥 바로 전화로 바로 전문가하고 연결될 수 있는 이제 서비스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토탈 윈도우 솔루션이라는 이제 그 홈페이지를 구축을 해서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이제 제 이제 캐치프레이즈는 이런 거죠. 이게 이제 저희 시작 페이지인데 기준도 애매한 비교 견적 발품은 이제 그만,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고, 번거로운 절차 없이 지금 즉시 전문가를 1대1 매칭해 드립니다 라는 게 저희 이제 캐치프레이즈였습니다. 그래서 이 창호계에 있는 분들이라면 사실 이런 그 토탈 윈도우 솔루션이 추구하는 이런 지향점을 다들 공감을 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이걸 23년도에 이제 런칭을 했는데 그때 이제 창호 전문 잡지에 이제 기사가 나온 거를 제가 발췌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일반 그 인터뷰 기사기 때문에 뭐 좋은 글 위주로 써져 있지만 뭐 요지는 이렇습니다. 일반인이 창호와 창호 업계 현황을 단시간에 파악하고 올바른 선택을 하기란 쉽지 않은 문제다. 맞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TWS가 이제 토탈 윈도우 솔루션의 약자인데 선택지의 과잉 속에서 체계적이지 못한 접근으로 과도한 시간의 소요와 불필요한 비용의 지출 사례를 보면서 그 역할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되었다. 이게 이제 저희 그 배경이 된 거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럼 그 몸값 비싼 전문가들을 단지 이 상담에만 이렇게 생업을 할 수 있게 하면서 이게 이제 유지가 될 거냐라는 부분이었는데, 그건 어차피 이제 저희가 풀어야 될 이제 문제니까. 그래서 어찌 됐건 창호 업계에서 약간 고인물들, <laughs> 네, 뭐 단순 판매뿐만 아니라 개발, 기획, 마케팅, 뭐 구매, 시공, 영업 뭐 이런 다양한 파트에서 토탈 경력 무조건 15년 이상이 되는 전문가를 상담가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바로 전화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할 수 있는 이제 서비스를 이제 시작을 했던 겁니다. 네, 이게 이제 저희 그 홈페이지 PC 버전에 들어와 있는 건데 당연히 뭐 모바일로도 가능하고요. 이게 <clears throat> 이런 메뉴들이 있고 여기에 이제 쭉 들어가다 보면 뭐 상담 접수가 이렇게 되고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좋은 점은 뭐냐면 제가 뭐 결국 저희 사이트 지금 홍보를 하는 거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여기서 얻어가실 것들이 많아요. 예, 이게 이제 사실 다 무료인 거고, 창호자료실 같은 데 보면 엄청나게 다양한 컨텐츠가 있는데 여기에 자기가 궁금한 거를 키워드를 쳐보면, 예를 들면 요즘에 뭐 풀기 힘든 뭐 방화창 뭐 이런 거 치면은 여기 방화창에 대한 것들 이렇게 쭉 이렇게 실시간으로 엄청나게 검색 엔진이 이제 빨리 돌아가고, 뭐 상담 시공 사례에 자기 뭐 아파트, 예를 들면 우리 집 아파트, 파크뷰 아파트다. 네, 분당의 파크뷰 아파트 이렇게 많이 뭐 이 중에 이렇게 하면서 얻을 수도 있고, 또 여기에 뭐 예를 들면 뭐 전원주택이다. 난 전원주택을 짓겠다. 그러면 전원주택에 대한 이런 내용들도 있고, 또 브랜드들마다 이렇게 들어가서 네, 이렇게 있는 거죠. 이제 어쨌든 이거는 저희가 부수적인 이 홈페이지에서 부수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 거를 이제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가장 이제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 여기에 이렇게 상담 접수를 해서 이렇게 상담 접수를 할 때는 이런 간단한 양식으로 이제 접수를 하는데, 고객 이름하고 뭐 연락처 정도 뭐 이렇게 몇 개만 남기면 한 20초면 됩니다. 요걸 접수를 하면은 바로 그 전문가 상담사가 연락을 드리는 거고, <clears throat> 이제 그런 거죠. 이거를 해서 막 무턱대고 기계적으로 뭐 예전에 저희 무슨 뭐 지금도 그렇지만 자동차 보험 갱신할 때 뭐 막 보험사가 뭐 열 몇 개 되잖아요. 그거를 단순하게 쭈루루룩 해갖고 쌍용화재는 얼마, DB보험은 얼마, 뭐 이렇게 해서 그런 거에 뭐 그치지 않고, 고객님의 어떤 상황을 지금 얘기를 하시면, 예를 들어서 뭐 아파트 창호를 교체한다, 아니면 신축주택을 짓는데 약간 고급으로 생각을 한다, 뭐 이런 니즈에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한 컨설팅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쓸데없는 막 견적 같은 거를 많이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범위를 굉장히 좁혀서 그 다음에 고객님이 생각 못 하시는 뭐 조언도 좀 해드리면서 뭐 두세 개 정도 아니면 한두 개 정도의, 또는 누가 봐도 여기는 뭐 비교할 게 없이 이게 지금 이 시점에서 이 브랜드하고 가장 적합하다, 이 브랜드의 어떤 모델이 가장 적합하다, 이거를 설명을 해드려서 그 부분에 대한 또 견적을 진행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진행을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에는 사실 뭐 홍보, 뭐 이게 찍고 보니까 토탈 윈도우 솔루션이라는 그 플랫폼에 이제 홍보성이 됐는데 뭐 무료니까요. 네, 여기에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거는 정말 여러모로 네, 혜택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이상 창사빠남의 토탈 윈도우 솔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